하루 가고 이틀 가고 오륙일이 되어가니 나열이 사람들이 북구는 훨씬 멀리 가고 정만 담푹 들어 하루난 한구원으로 둥글면서 자연히 사랑가로 즐긴 한디 만첩청산
음, 어이, 어, 하이, 제,
늙은 벌이
하이,
살찌남 개를 불어다 놓고
하이, 제, 다,
인원다 더욱
어이, 다, 오,
빠져 먹든 못하고 후루루루
다, 제, 다, 음,
한놈 듯
어, 제,
간산봉황이 축시를 물고
다,
화동속을 넘논한 듯
다, 제,
북해 흑룡이 어슈를 물고 재운 가는 엄논한 듯
뭐, 다, 제, 다,
북극성학이 단추를 물고 송배가는 엄노 단듯
하이, 다, 제,
내 사랑 네 알들 애간 아니지 오 둥둥 기간에서 당이지야
음, 아무, 제,
황랑무변 수여전읍
다, 제,
장해같이 분 사랑
다, 제,
사무신정 탈발 큰방 무산천봉 환올 사랑
음, 제, 하이, 제, 다,
생전 사랑이 이런 하면 사오기 알기 없을 소냐.
어이, 음, 좋다 잘한다. 제, 음,
다는 죽어 꽃이 되되
헐, 하, 제,
벽도홍삼 춘화꽃이 되고 나도 죽어 봄나비 되어
하, 제, 하, 제, 하,
내꼬 보고 좋아라고
하, 제, 음,
두 날개를 찌어 벌리고 너울 너울 청초가 되면 네가 나린 줄 알려무나.
다, 다 월시고, 음, 할, 할, 아마, 제, 하,
화로하면 섣불리라 나비 새꽃 찾아가니 꽃대기 내 사실소.
음, 하, 제, 다,
그러면 죽어 백꽃 있다.
제, 음,
다는 죽어 종우인정이 되고 다도 죽어 인정 마치가 되어
다, 어, 다, 제, 하,
밤이면 이십팔 수 낮이면 삼십삼천 그저 댕시가 들면 비가 날인 줄 알려무나.
하, 다, 다, 제, 음, 얼, 제, 하,
인정되기도 내 사실소.
헐, 음,
그러면 죽어 될 것 있다.
하, 아, 음,
너는 죽어 글자가 되되
할, 제, 제,
따지따곤 그들은 한해쳐 계집여자 글자가 되고
하, 다, 하, 할, 음,
나도 죽어 글자가 되되
다, 음,
하늘 전 하늘 건 달일변양 지아비부 산해남 개특기 아들자자 글자가 되어 계집여변에 똑같이
하, 얼, 할, 할, 얼,
붙여서 고울 호자로
음, 아마,
놀아보자.
할, 제, 다,
도련님은 어찌 불길하게 사후 말씀만 하시나이까.
그런,
오, 그럼 우리 정담도 하고 업고도 한번 놀아보자.
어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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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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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지.
아,
이 내 사랑이로다.
헐, 하,
아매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하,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 대청을 따르르르 부어씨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움푹 떠 단간진수로 먹으라느냐.
하, 하, 다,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음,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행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주울병 사탕을 화당을 주랴.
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다, 월수, 제하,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음,
강동지지루지허니 왜가지 단자 왜 먹으라느냐.
제하,
지금 돌돌 개살구 작은 이두령서는 뒤 먹으라느냐.
하, 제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아먼, 제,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하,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배를 보자.
하,
땅끝 웃어라 이썩을 보자.
하,
아매도 내 사랑아.
헐수, 제하,
예 춘향아, 나도 널 업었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음, 얼씨구,
도련님은 날 가벼워 업었지만 나는 도련님이 무거워 어쩌는단 말씀이오.
그러지,
이야, 내가 널 다려 날 무겁게 업어달라더냐. 내 양팔만 네 어깨 위에 얹고 징검징검 걸어 다니면 그 속에 천지오락장막이 다 들었느니라.
음, 헐,
춘향이가 도련님을 업고 노는디 박업이 되어 마구 낭군자로 업고 놀겠다.
음, 어이,
둥둥둥 내 낭군, 오호 둥둥 내 낭군,
아, 제하,
둥두둥 오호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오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부용작약의 호란화 가마 봉접이 졸시고 설상 동정 칠백리일생을 보아도 좋을 하로구나.
제, 다, 올, 제, 하, 음, 헐, 하,
둥두둥
헐,
오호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이 좋아라고 이에 춘향아 말 들어라.
다, 음, 아무,
너와 나와 유정언니 정자 노래를 들어라.
헐, 헐,
담담 장강수 유유헌객정 하유울상 송헌이 강수의 원함정 송군남보 불승정 부인불견 송하정 한함대수의 희유정 삼대역경 백관초정 주하인정 무보서방정 일정 실정을 논정하면 네 마음 일편단정 내 마음 원형이정 양인심정이 각정다가 만일 파정이 되거든요.
제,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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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제, 하, 음, 헐, 하, 세, 다, 시, 헐, 헐, 하, 제, 하,
복동절정 걱정되니 진정으로 환정하잔 그 정자 노래라.
음, 헐, 하.